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81강부터 85강까지의 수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동사의 부정형을 공부해 볼 거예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해 볼까요? 그럼 81과 진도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페이지고요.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朝はいつも余裕がない. 朝はいつも余裕がない. 아침은 항상 여유가 없다. 학교 가느라 또는 학교 보내느라 출근하느라 운동 가느라 여러 가지 이유로 아침에 바빠서 정신이 없어서 이렇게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경우가 많죠. 그럴 때 쓸 수 있는 문장인데요. 자, 앞에 보도록 할게요. 朝は朝, 아침은, 그 다음 いつも 항상, 늘, 언제나라는 의미를 갖는 부사가 되고요. 뒷부분 余裕がない, 이게 바로 여유가 없다라고 해서 이번 과에서 공부하게 되는 사물 또는 식물이 없는 경우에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여유가 있다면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때는 余裕がある, ある를 써주시면 돼요. 저희 지난번에 공부했죠. 사물 또는 식물이 존재할 때에는 ある를 쓰고 사람이나 동물이 있을 때에는 いる를 쓴다. 이렇게 구분해야 된다는 거 기억나시나요? 자, 이 이제 부정형을 공부하게 되는 과인데요. ある의 반대가 ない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이 없다 그러면은 時間がない, 뭐 휴대폰이 없다 그러면 携帯がない. 그래서 ない를 써주시되 ある는 동사지만 ない는 이형용사 취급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있다 없다는 품사가 다르다는 거예요. 이 품사를 알아야 하는 이유는 활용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ない, い로 끝나는 이형용사 취급을 한다는 것은 이형용사 바꿀 때랑 같다고 보셔야 돼요. 하나만 예를 들어 볼게요. 맛있다. おいしい의 과거형은 뭐였습니까? 맛있었다, 맛있었어. 이거는 おいしい에 い 떼고 かった를 붙였어요. おいしかった. 그러면 없었다라고 해서 ない의 과거형도 역시나 い를 떼고 かった를 붙여서 なかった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이 부분은 뒤에 또 나오니까 그때 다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단계에서는 ある는 동사, ない는 이형용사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응용 문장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가방 안에 지갑이 없다입니다. 자, 가방 안에, 가방 속에라고 해서 뭐뭐 안, 속은 바로 무슨 무슨 中예요. 그러니까 가방 안은 바로 カバンの中 하시면 되고요. 지갑이 바로 財布, 財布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문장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カバンの中に財布がない. カバンの中に財布がない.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물인지만 확인이 되면 그대로 그냥 ない만 붙여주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장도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는 예쁜 옷이 없다. 가게를 갔는데 예쁜 게 없어. 그래서 야, 여긴 예쁜 거 없다. 딴 데 가자. 뭐 이럴 때 쓸 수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여기가 바로 ここ예요. ここには 그 다음 예쁜 옷, 귀여운 옷 할 때는 かわいい服, 옷이라고 할 때는 服를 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かわいい服. 자, 뒤에 옷 역시 사물이기 때문에 그냥 없을 땐 ない 붙여주면 되잖아요. 그럼 문장 만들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ここにはかわいい服がない.ここにはかわいい服がない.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82과입니다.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この街には子供が一人もいない。この街には子供が一人もいない. 이 동네에는 어린이가 한 명도 없다입니다. 선생님, 이거는 저출산 문제가 심각한 우리나라를 겨냥한 그런 문장인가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 애들은 아무래도 환경이 중요하니까 키우기 좋은 동네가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동네가 있곤 하죠. 뭐 그런 걸 의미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순서대로 보도록 할게요. この街 할 때 街가 바로 마을 또는 동네가 됩니다. 물론 街는 거리란 뜻도 가지고 있는데 그때는 한자를 다르게 쓰죠. 자, 이 마을에는 この街には 그 다음 子供 이게 바로 아이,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一人 이게 바로 한 사람, 한 명을 가리키는데요. 한 명도 없다라고 해서 뒤에 부정을 끌고 나오게 되는 경우 이때는 一人も라고 해서 も라는 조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뒷부분 いない 여기 한번 주목해 볼게요. 이게 바로 해석은 그냥 없다지만 아까 81과에서 공부했었던 ない랑은 다르게 いない라고 해서 앞에 い가 붙어 있죠. 사람이 있는 경우는 어떻게 썼습니까? 그때는 いる였어요. 자, 사람이 없는 경우가 바로 いない가 돼요. 자, 이거는 그냥 외우기보다는 동사를 그룹별로 나눈 다음에 바꾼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일단 いる, 있다 같은 경우에 몇 그룹입니까? る로 끝나고 앞에 2단이니까 이 그룹 맞아요. 자, 이 그룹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ない형이라고 해서 부정형을 만들 때는 る를 떼버려요. る를 탈락시키고 ない를 붙입니다. 그래서 いない, いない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람이나 또는 동물이 없을 때 쓸 수 있는 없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한 명도 없다, 이게 바로 子供が一人もいない가 돼요. 子供が一人もいない. 그러니까 사람 없을 때는 いない예요. 친구가 없다 그러면 友達がいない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번에는 응용 문장 만들 차례인데요. 방금 공부한 이 그룹 동사의 부정형을 활용해 볼 겁니다.
자, 첫 번째는 이 동네에는 고양이가 한 마리도 없다. 아까 나왔던 문장이랑 좀 비슷하죠. 앞부분은 같습니다. 이 동네에는 この街には, 그 다음 고양이가 바로 猫가 되고요. 한 마리는 一匹, 一匹라고 합니다. 우리 앞에서 대형견이 두 마리나 있다, 큰 개가 두 마리나 있다 하면서 두 마리 알려드렸었는데 두 마리가 바로 二匹. 그런데 한 마리는 一匹가 됩니다. 자, 그럼 문장 만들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この街には猫が一匹もいない。この街には猫が一匹もいない. 그래서 동물 역시 사람처럼 いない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입니다. 매일 밤 12시까지 안 자. 아, 우리 애는 뭘 하는지 도대체 방에 들어가지고 12시까지 잠을 안 자. 뭐 이럴 때 쓸 수 있겠는데요. 매일 밤, 이게 바로 毎晩, 毎晩이 됩니다. 그 다음 12시까지, 12시는 12時, 12時까지는 まで였죠. 그러니까 12時まで 써주시면 되고, 자, 안 잔다. 그럼 일단은 자다를 알고 계셔야 돼요. 자다가 바로 寝る, 寝る. 자, 이건 る로 끝나고 寝라고 해서 에단이니까 이 그룹 동사입니다. 제가 아까 이 그룹 동사 ない형 만들 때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어요? る 떼고 그냥 ない 붙여주면 돼요. 그러니까 안 잔다, 자지 않는다, 이건 그냥 寝ない예요. 문장 만들게 되면 毎晩12時まで寝ない,毎晩12時まで寝ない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반말체, 기본 그냥 부정형 같은 경우에 寝ない 하게 되면 안 잔다, 자지 않는다도 되지만 문맥에 따라서는 자지 않을 거야, 자지 않겠다라고 해서 미래를 대신하거나 또는 다짐의 의미를 갖기도 한답니다. 그럼 83과 공부해보죠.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外でちょっと話さない?外でちょっと話さない? 밖에서 잠깐 얘기하지 않을래? 우리 지난번에 편의점 같이 갈래? 이런 거 있었죠. 그거의 부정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기 좀 해. 잠깐 나 좀 봐. 뭐 이런 의미가 되는데 문장 보도록 할게요. 外で,外, 바깥, 밖이 되죠? 밖에서. 그 다음 ちょっと, 잠깐, 잠시, 조금이 되겠습니다. 자, 뒤에 나오는 話さない, 이게 바로 우리가 이번 과에서 공부하게 되는 ない형이 되는데요. 자, 우선은 기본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話す,話す, 이게 바로 이야기하다, 말하다 라는 의미를 갖는 동사입니다. 자, 이거 몇 그룹인지 일단은 구분을 해볼 텐데 뭐로 끝났습니까? す로 끝났죠. 그럼 뭐예요? 1그룹인 거예요. 자, 이 1그룹 동사 같은 경우에 ない형, 그러니까 부정형을 만들 때에는 맨 마지막에 있는 글자를 아단으로 바꿔줘야 돼요. 자, 수의 아단은 뭡니까? 사시스세소 사, 아, 이게 아단이죠. 그러니까 수를 사로 바꿔준 다음에 ない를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話さない,話さない 이게 바로 이야기하지 않는다, 얘기 안 해, 얘기하지 않을 거야, 얘기하지 않겠다. 해석은 좀 다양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ない형 자체도 일본어의 미래형을 대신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話さない 자체는 얘기하지 않는다, 얘기하지 않을 거다 라는 의미라는 거 지금 외우시면 되고, 이거를 올려 읽게 됐을 때 이때가 바로 제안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話さない,話さない 이게 바로 얘기하지 않을래? 이런 의미가 돼요. 그럼 선생님, 얘기하지 않을 거야 라고 묻고 싶으면 어떻게 돼요? 좋은 질문입니다. 그때는 보통 の를 붙여주게 돼요. 그래서 話さないの,話さないの 이게 얘기하지 않을 거야, 말 안 할 거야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응용 문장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슬슬 집에 안 갈래? 집에 돌아가자고 제안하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슬슬 이게 바로 そろそろ가 돼요. そろそろ. 뭔가 좀 비슷하죠? 집에, 집이 바로 家가 돼요. 家に. 그 다음 돌아가다, 뭐 귀가하다라고 할 때는 帰る라는 동사 써두시면 되는데 전에 한번 나온 적 있습니다. 요거 る로 끝나고 앞에 에단이긴 하지만 2그룹처럼 생긴 1그룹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帰る는 아까 話す 바꾼 것처럼 그거에 맞춰서 1그룹 동사 활용하듯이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そろそろ家に帰らない?そろそろ家に帰らない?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사실 帰る 자체가 집에 가는 거기 때문에 앞에 家に는 생략 가능해요. 그러니까 そろそろ帰らない 라고 해도 그냥 집에 가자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장도 같이 만들어보죠. 컨디션이 좋으니까 약은 먹지 않겠다. 약은 안 먹을 거야. 먹지 않겠어. 라고 해서 일종의 이제 다짐 표현이 될 수 있는데 요것도 그냥 ない형 이번 과에서 공부한 그 활용에 맞춰서 바꿔주시면 돼요. 자, 컨디션이 좋다 보도록 할게요. 몸 컨디션은 体調, 体調라는 단어를 씁니다. 물론 調子라는 거 써주셔도 괜찮은데 몸 컨디션을 특정하고 싶다면 体調를 써주세요. 体調がいい 이게 바로 몸 컨디션, 컨디션에 좋다입니다. 그럼 나쁜 건 뭐가 되겠습니까? 体調が悪い가 되겠죠. 자, 이유를 나타내주는 조사는 から예요. 그러니까 体調がいいから 그 다음 약을 먹다. 약은 薬예요. 薬.
薬を食べる라고 하지 않고요. 飲む, 마시다라는 동사를 씁니다. 薬を飲む, 薬を飲む. 이게 우리가 표현하는 약을 먹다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먹는다고 하는데 일본에서는 마신다고 하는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飲む 몇 그룹입니까? 무로 끝났죠. 그럼 무조건 1그룹인 거예요. 자, 1그룹 동사 む, 무의 아단 어떻게 바뀌어요? 맞아. 마미무에 뭐니까 맙니다. 그러니까 飲まない 그러면 마시지 않는다, 안 마신다, 마시지 않을 거다, 마시지 않겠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돼요? 体調がいいから薬は飲まない。体調がいいから薬は飲まない。 이렇게 되겠죠. 그럼 84과 공부해 봅시다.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バスがなかなか来ない。バスがなかなか来ない. 버스가 좀처럼 오지 않는다. 요새는 어플 보면 나오고 또 정류장 가도 전광판에 써져 있어서 뭐 그렇게 답답할 일이 없지만 옛날에는 아무것도 없던 시절에는 그냥 하염없이 기다리는 거죠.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오면 아, 내가 놓쳤었나 보다 뭐 이렇게 유추해 보기도 하고 나름 기다림의 미학이 있던 시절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일본은 예나 지금이나 정류장 가면 버스 시간표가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부터 설명드릴게요. バスが,バス 이게 바로 버스가 되고요. なかなか, 이 なかなか는 뒤에 ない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해석해 줘야 돼요. 여기서처럼 ない형, 부정형이 오게 되면은 이때 なかなか는 좀처럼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좀처럼 뭐뭐하지 않는다. 좀처럼 뭐뭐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는데 なかなか 뒤에 만약에 그냥 긍정형이 와요. 예를 들어서 なかなかうまいですね. 그러면 うまい는 맛있다도 되고 잘하다도 돼요. 뭐 잘한다는 걸로 해석한다면 오, 꽤 잘하시는데요? 제법 잘하시는데요? 그래서 꽤, 제법이라는 의미를 갖는 부사가 됩니다. なかなかですね 뭐 이런 말도 할 수 있는데요. 오, 제법이신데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なかなか 뒤에 ない가 있는지 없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 자, 뒷부분 来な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지 않는다, 안 온다 라고 해서 오다의 부정형인데 자, 오다 기본형이 바로 来る, 来る가 됩니다. 来る는 몇 그룹인가요? 맞아요. 3그룹입니다. る로 끝났는데 く는 우단이잖아요. 그럼 1그룹 아니에요? 제가 3그룹 동사는 딱 두 개가 있다고 했어요. する,来る,する,来る. 하다, 오다, 하다, 오다. 요건 그냥 무조건 외워줘야 돼요. 그래서 来る는 3그룹, 다시 말해 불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활용할 때는 그대로 그냥 외워야 합니다. 그래서 来る는 오다, 来ない는 오지 않는다. 来る는 오다, 来ない는 오지 않는다. 물론 해석할 때는 안 온다, 안 올 거야, 오지 않겠어. 뭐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과에서는 3그룹 동사의 부정형, 다시 말해 불규칙 동사의 나이형을 활용하는 연습을 할 거기 때문에 응용 문장에서는 する来る 두 개 나올 겁니다. 첫 번째는 그는 오늘은 오지 않을 것이다. 걔 오늘은 안 올 거야. 뭐 이럴 때 쓸 수 있는 문장인데요. 그가 뭡니까? 그. 彼죠. 그 다음 오늘은 今日. 자, 그 뒤에 나오는 오지 않을 것이다. 이건 그냥 안 온다, 오지 않는다. 아까 나왔던 来ない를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来る의 부정형은 来ない라고 했죠? 자, 이거는 활용하는 방법을 이렇게 보면서 맞추는 게 아니라 그대로 외워줘야 한다고 했어요. 문장 만들게 되면 彼は今日は来ない.彼は今日は来ない. 걔 오늘은 안 올 거야. 오지 않는다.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도 같이 만들어 볼게요. 귀찮은 일은 하지 않겠다. 귀찮은 일 안 할 거야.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데 어쨌든 나이형이라는 거죠. 자, 순서대로 볼게요. 귀찮은 일 할 때 귀찮다. 이게 바로 面倒だ. 面倒. 이게 나형용사로 귀찮다예요. 일이나 업무를 가리키는 말은 仕事가 됩니다. 그러니까 귀찮은 일 뒤에 일을 꾸며줘야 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面倒な仕事, 面倒な仕事가 돼요. 그 다음 하다 자체는 する예요. 하지 않는다, 하지 않을 거다, 하지 않겠다. 자, 이거 3그룹 동사니까 그대로 외워줘야 돼요. する의 나이형, 부정형이 바로 しない가 됩니다. 그래서 문장 만들게 되면 面倒な仕事はしない. 面倒な仕事はしない. 귀찮은 일은 안 할 거야. 하지 않겠어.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느새 오늘의 마지막과 85과 공부할 차례가 됐네요. 208페이지입니다. 제목 같이 읽어보죠. 月曜日だからあまり待たなかった。月曜日だからあまり待たなかった. 월요일이라서 별로 기다리지 않았다. 주말이었으면 줄 많이 섰을 텐데 월요일이라 그런지 별로 안 기다렸어. 뭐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앞부분 볼게요. 月曜日だから에서의 月曜日 이게 바로 월요일. 품사로 따지면 명사예요. 그러니까 이유를 나타내주는 から를 붙일 때는 반드시 だ가 필요합니다. 月曜日だから 이게 바로 월요일이기 때문에 월요일이라서. 자, 그 뒤에 あまり는 그다지 별로라는 의미를 갖죠. 자, 마지막 부분 待たなかった 이게 바로 이번 과에서 공부하게 되는 반말체 과거 부정형이 되는데요. 우선 기다리다라는 기본형 알려드려야겠죠. 그게 바로 待つ, 待つ입니다. 자, 이게 몇 그룹입니까? 1그룹이죠. 자, 1그룹은 그냥 나이형, 부정형 바꿀 때 어떻게 됐어요? 마지막 글자를 아단으로 바꿔줘야 되니까 つ의 아단은 뭐예요? 네, 많은 분들이 찬 줄 알아요. 마차 이런데 つ의 아단은 타입니다. たちつてと 이렇게 되죠. 그래서 待たない, 待たない가 바로 기다리지 않는다. 일반 부정형이 돼요. 자, 그런데 앞부분은 그대로 待た까지는 그대로고 그 뒤에 なかった를 붙여줘야지만 과거 부정형이 되는 거예요. 待たない는 기다리지 않는다. 待たなかった는 기다리지 않았다입니다. 자, 그냥 이렇게 외워줘도 되는데 제가 아까 ない라고 해서 이거는 이로 끝나는 이형용사 취급해줘야 된다는 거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かった라고 하는 게 이를 떼고 붙은 겁니다. 뭐 어느 쪽으로 외우시건 과거 부정형 같은 경우에는 なかった라는 거를 접속해야 된다. 요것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다시 갈게요. 기다리다는 待つ, 기다리지 않는다는 待たない, 기다리지 않았다는 待たなかった. 待つ, 待たない, 待たなかった. 요거 구분이 될 수 있게끔 복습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응용 문장 만들어 볼 텐데요. 방금은 1그룹 동사를 다뤘기 때문에 응용 문장에서는 2그룹과 3그룹을 활용해 볼 겁니다. 첫 번째 문장은 선생님 목소리가 잘 안 들렸다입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은 先生, 목소리는 声가 되겠습니다. 그냥 소리, 음은 音가 되고요. 목소리는 声예요. 그 다음 잘 하게 되면 よく라는 부사 써주시고 들리다는 聞こえる, 聞こえる라고 합니다. 자, 이거 몇 그룹입니까? 일단 る로 끝났고 그 앞에는 え 다니니까 맞아, 2그룹이에요. 2그룹 동사 부정형, ない형 만들 때 어떻게 됐어요? る 떼고 그냥 ない 붙여주면 되죠? 그런데 이번 과는 일반 부정이 아니라 과거 부정이에요. 그러면 이 자리에 뭘 붙여줘야 돼요? なかった를 붙여줘야 돼요. 문장 만들게 되면 先生の声がよく聞こえなかった。先生の声がよく聞こえなかった。聞こえなかった。聞こえなかった。 요거 입에 잘 안 붙을 거예요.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문장도 마저 만들게요. 바로 답장을 하지 않았다. 여기서 바로라는 건 すぐに, すぐに라고 하고 답장을 하다, 회신을 하다가 返信をする, 返信をする입니다. 동사 뭐 썼어요? する 썼죠. する는 3그룹 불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ない형은 그냥 외워줘야 한다고 했어요. する의 ない형이 뭐예요? しない죠. 자, 그러면 しない에서 이 ない 자리에 뭘 넣어주면 돼요? なかった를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문장 만들게 되면 すぐに返信をしなかった。すぐに返信をしなかった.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85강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복습 많이 해야 될 것 같죠? 많이 써보고 많이 뱉어보고 또 많이 들어보면서 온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 기적이 일어나는 그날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생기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